자, 12번입니다. 자, 다항함수 fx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다항함수 fx가 이것을 만족한다. 그럴 때 얘를 구하라. 두 개 더한 것을 구하라는 소리죠. 자, 여러분 보세요. H가 0으로 가면 분모는 제로로 가고요. 근데 어떤 값을 가졌죠? 분모가 0으로 가는데 어떤 값을 가지려면 얘도 0으로 가야 되죠. H가 0으로 가면 뭡니까? F2는 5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래서 얘는 5다 처리되고요. 자, 그러면 이 5는 어떻게 됩니까? F2로 바꿔치기 할 수 있죠. 그죠? F2. 자, 그럼 이 식을 변형하면요. 요 3 앞으로 빼버리고요. 빼버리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의 f2 플러스 h 마이너스 f2가 된다. 자, 여러분 얘가 바로 뭡니까? F'이죠. 그죠? 그래서 3분의 1의 f'2가 된다. 그놈이 3이다. 그래서 f'2는 얼마? 9가 된다. 그래서 더하기 9 해서 14가 답이 된다.